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침을 맞이함이 감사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허락하신 자리가 감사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오늘 이만큼이 소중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마음부터 먼저 넉넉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희의 힘과 의지만을 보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희를 살게 하는 것은 은혜 있게 하소서. 믿음에서 비롯되는 평화를 주소서. 믿음에서 비롯되는 위로를 주소서. 믿음에서 비롯되는 자유를 주소서. 믿음에서 비롯되는 용기를 주소서. 다 알지 못해도, 다 보지 못해도, 다 하지 못해도 믿음이 있어서 감당하게 하소서. 믿음이 있어서 이겨내게 하소서. 믿음이 있어서 기대되게 하소서. 오늘도 자비를 베푸소서. 오늘도 측은히 여기소서.
많이 부족하지만 저희가 일어서도록, 많이 연약하지만 저희가 다다르도록 곁에 계시며 기다려 주소서. 곁에 계시며 격려해 주소서. 곁에 계시며 붙잡아 주소서. 다 지난 후 의연하게 되기까지, 다 지난 후 찬송하게 되기까지 든든히 지켜주소서. 세심히 살펴주소서. 넉넉히 채워주소서. 눈물을 닦아주소서. 상처를 싸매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